시간이 정확한 지하철을 타든 지하철파야.
나는 창밖을 바라볼 수 있는 버스파야.
버스 is future! 버스파 박규태입니다.
아, 지하철, 지하철, 아, 지하철, 지하철. 저는 지하철파 이동진입니다. 아, 일단 지하철은 시간이 엄청 규칙적이야.
딱 지하철은 앱도 있잖아. 언제 어디서 어떻게 타가지고 몇 시에 딱 도착한다.
그 버스는 예측이 안 돼요. 언제 버스가 올지 도저히 알 수가 없어.
카카오버스 쓰면 되지.
카카오버스 그런 것도 있어?
3분 23초 뒤 도착 이런 거 나오고 심지어 버스는 그런 것도 떠. 여유, 보통, 혼잡 이런 게 뜬단 말이야.
지하철도 떠! 지하철도 떠! 어디가 혼잡하고 어디가 여유 있고, 응, 그것도 떠.
아, 진짜?
일단 버스는 밖에 view를 볼 수 있잖아.
버스 차창 보면서 반짝이는 도시 야경 보고 창에 이렇게 기대했으면 약간 덜컹덜컹 흔들리면서 <laughs> 도시 보면서 한번 촉촉해지는 시간이 있어야지.
지하철이 view를 볼 수 없다고? 성수와 뚝섬을 지날 때 그 아름다운 한강 view. 난 그거 보면서 서울을 상경하고 진짜 눈물을 흘렸어.
아, 근데 버스는 기사님들의 그 운전 실력이 다양한 거 알지? 근데 버스에 꽉 차는데 아저씨가 급정거할 때가 있거든. 그럼 진짜 다 같이 이렇게 다 붙어서 와! 막 이렇게.
야, 그거 하려고 버스 타는 거야. 놀이공원 돈 주고 왜 가?
그럼 경치 보려면 케이블카 타라고! 케이블카 타자고!
지하철 타러 갈 때 계단 내려가는 게 너무 싫어. 이게 막 3분 남았다 그래서 뛰어가는데 그게 계단이 갑자기 엄청 많잖아? 그러면은 나 그거 뛰어가다가 막 넘어지고 작살나고 막.
버스 환승? 내렸다가 타면 됩니다.
물론 버스가 환승 간격이 짧을 수는 있어. 하지만 버스는 밖으로 걸어가야 되잖아. 밖에 더워, 밖에 비와, 밖에 추워.
이거 버스 아니야?
아, 나 지하철.
환승하고 40분 걸린다는 거는 사실 1시간 걸린다는 뜻이야.
이건 버스야.
아, 근데 환승은 좀 싫긴 해.
아, 근데 환승이 또 요즘 잘 돼 있어가지고.
뭐가 그렇게 다 잘 되어 있어. <laughs> 지하철만 발전.
우리나라 지하철은 잘 돼 있습니다.
공항철도에서 2호선 너 홍대 입구에서 타봤잖아.
그거는 좀 힘든데
<laughs> 지하철 타면은 뭐 환승할 때 그냥 낑겨 있다가 잠깐 또 숨 쉬어지는 기회도 되고 또 가는 길에 구경할 게 많아. 델리만주도 있고.
버스는 없니? 구경할 거?
없지 없지.
그리고 40분에 환승이 두 번 있다는 건 적어도 한 번 탔을 때 한 15분 정도밖에 안 간다는데 15분 동안 뭘 해?
Music is my life.
짠하고
노래 딱 15분 딱 5개 들으면 바로 딱 내리고.
아우, 짜증이 막 나. 짜증이 막 나, 막 나. 근데 10,000원 지하철 타봐.
지금 지하철 역도 시원한 거 알아? 여름에 역이 되게 시원해. 근데 막 찌는 듯한 더위, 막 땀 막 어디 땀 저기 땀 다 나고 있는데
어디 땀 저기 땀이 뭐야? <laughs>
찌는 듯한 더위 이때는 10분도 밖에 못 있는 거 알지?
적정 온도를 안 지킨 지하철도 엄청 춥거든? 근데 버스는 이렇게 타면은 내 옆에 바로 창문이 있으니까 내가 너무 추우면은 조금 열어서 뭔가 이거 환기도 쓸 수 있고.
이런 사람들 내가 싫은 게 뭔 줄 알아? 봐봐, 난 뒤로 바람이 막 뜨거운 바람이 얼굴로 막 오는 거야. 그럴 때 경험하지 않았어?
나 그렇게 안 열어.
버스는 문 열리잖아? 문 열리면 거기 뜨거운 바람 확 들어와. 아 뜨거워, 아 뜨거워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지하철은 그게 없어.
지하철도 똑같아.
아니 근데 또 보면은 지하철은 의자가 또 쇠잖아. 그러면은 이제 앉았다가 일어날 때 이제 썩 하고 그거 떨어지잖아. 너 그거 안 불쾌해? 그거 즐기니?
약간 알고 있는데?
그래, 밀리지 밀리지? 근데 버스는 그런 게 없다고.
여름엔 그럼 바지 입는 걸로.
야, 이거 근데 지하철이야.
봐봐, 정류장이 크지도 않아. 되게 요만한 정류장이 가끔 요즘 위에 이거 없는 데도 있어. 막 봐봐, 그럼 우산 들고 다니면 면적이 있으니까 다들 이렇게 쪽 이렇게 부딪히잖아.
저기 우산 안 들고 다니세요?
그러니까 거기 다
그런 게 인간 사람살이의 묘미야. 이렇게 부닥치면서.
다른 버스 픽 하면서 물 다 튀겨.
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. 이렇게.
너 그 정도 반사신경이야?
지하철은 바닥이 진짜 살인무기야. 비에 젖은 지하철. 근데 버스는 폴리우레탄 재질이야. 그래서 그게 비가 있어도 잘 미끄러지지가 않아요.
대신 습기가 오죠.
재질이. 습기는 지하철도 오진다.
아니야, 아니야. 봐봐, 지하철 그리고 요즘 엄청 편한 거 알지? 문자로 기사님 여기 뭐 어디 온도 올려주세요. 그럼 온도 빡 올려주고.
야, 내 앞자리 앉으면 이렇게 똑똑똑 찍고 말할 수 있어. 기사님.
만약에 자리가 없어서 너가 맨 뒤에 앉았어. 그럼 기사님 <laughs> 온도 좀 내려주세요. 이렇게 못한단 말이야.
난 맨 뒤까지 안 가.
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나요? 막 이러면서 노을진 한강을 이렇게 쫙 보면서 완전 그림인 거 알지? 마음의 피로가 쫙 풀리면서 난 오늘도 지하철을 잘 탔다. 내일도 지하철을 탈 것이다. 약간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야. 그래서 <laughs> 나는 오늘도 2호선을 탈 거야. <laughs>
이거 버스를 타면은 이렇게 이동하는 시간이 전혀 지루하지가 않아. 왜냐면 이렇게 앉아서 차창도 보면서 아, 저 간판 인테리어가 바뀌었네. 저기 강아지가 아직도 잘 뛰어노네. 이런 걸 볼 수가 있잖아. 그런 도심 속 작은 휴식 버스와 함께 느껴보세요.
그냥 여유롭게 아무거나 타고 싶다.
난 저번에 얼죽코 얘기해서 패딩도 못 입고 다녔거든? 나 이제 지하철도 못 타게 생겼어.
나 여기 올 때 걸어와야겠어.
그러니까 이제 지하철 타면은 혜빈님 버스
어제 버스 타는데. 그러니까 혜빈님 버스 아니세요? 배신 아닌가요?
수민입니다. <laughs>